안녕하십니까, 태오입니다. 최근에 신규 오로리안 예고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모두의 바람대로 히이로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히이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이로 육성 숲 버스터입니다. 부속성은 전기입니다. 출시 전부터 숲덱의 희망이라 불리는 히이로, 왜 희망이라 불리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액티브 스킬 피버꽃의 장례. 피버꽃의 장례는 임의로 두 개의 칸을 골라 숲 강화칸으로 바꾸고 각 칸마다 최대 십자 칸으로 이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. 삼 돌 시 선제 공격이 붙습니다. 육 돌 시 선택 타일 개수가 세 개로 증가합니다. 쿨턴은 세 턴입니다. 연쇄 스킬 낙하잔홍. 낙하잔홍은 연쇄 스킬로 각 연쇄마다 다음의 효과를 가집니다. 장비 스킬 거합참리. 거합참리는 매턴 개시 시 그리고 강화칸을 통과할 때마다 히이로가 거합 상태가 됩니다. 일반 공격 시 적 위치를 중심으로 십자 방향으로 다섯 타일에 백 퍼센트, 백십 퍼센트, 백이십 퍼센트, 백삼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. 삼각 시 이번 라운드는 방출 일 회마다 합신의 공격력이 오 퍼센트 올라갑니다. 지금까지 히이로를 살펴보았습니다. 아마 방출은 합심이 사용될 때마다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정보를 토대로 본다면 히이로는 충분히 숲덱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 기다리는 히이로, 충분히 뽑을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. 끝내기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인터넷 자료를 기반으로 한 예측 영상이니 출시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.